윤석열은 이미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닙니다. 내란의 수괴일 뿐입니다. 지난 십이월 삼일 밤에 불법적인 계엄 선포 이후에 무장 계엄군들의 폭력적인 국회 난입, 또 많은 정치인들에 대한 체포 구금을 명령한 것이 명백하게 밝혀졌습니다. 그뿐만 아닙니다. 이제 이재명 당대표에 대해서 무죄 선고한 판사를 체포하려고 했던 것도 드러나고 있습니다. 단 한순간도 윤석열을 대통령직에 놔둬서는 안 되겠습니다. 위기의 대한민국을 국민의 단결된 힘으로 반드시 이겨내야 합니다. 윤석열을 체포하고 탄핵이 되는 그 순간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